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tracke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퓨전에 있는 tracker가 아니라 이제 색상 탭에 있는 tracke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이 tracker에 대해서 정확히 좀 인지를 못하고 사용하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tracking에 대해서 좀 애를 먹는다던가 좀 tracking 하는데 시간을 많이 할애한다던가 이런 부분이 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오늘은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샘플을 하나 만들어 놨고요. 이 샘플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이 상단 쪽에 보시면 세 가지 아이콘이 있고요. 여기에 마우스 rollover 시키면 window, 그 다음에 stabilizer, 그 다음에 에프엑스라고 나오는데요. 어, 제가 stabilizer는 저번 시간에도 간단하게 이제 어, 강의 영상으로 만들었는데, 오늘은 이제 stabilizer나 에프엑스는 이제 설명을 드리지 않고요. 여기에 보이는 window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 보정할 때는 거의 이 window를 가지고 사용을 해요. 이 window랑 같이 사용을 하셔야 돼요. 자, 일단은 이 박스를 추적하기 위해서 여기에 사각형 모양의 window를 선택을 해서요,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 값은 이제 색 보정할 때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추적할 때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외곽에 있는 inside, outside의 값은 이제 제거를 시켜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쪽에 보시면 점 세 개를 클릭하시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Convert Bezier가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 주시게 되면 이렇게 사라지게 돼요. 어, 그런 다음에 이제 박스 크기를 여기 object 크기에 맞춰야 되니까요. Shift 키를 눌러주신 다음에 선택 영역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줄여 보도록 할게요. 박스의 크기에 맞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빈 공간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지금 이 어, object를 이제 추적을 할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플레이를 시켜 보면은 이 박스는 좌측에서 이렇게 우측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적하기 위해서 다시 트랙 탭으로 이동하고요. 여기서 이제 추적을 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쪽에 보시면 Pan, Tilt, Zoom, Rotate 쓰리디 라는 게 있습니다. 이 object를 추적할 때 이제 어떻게 추적할 것인가에 대해서 옵션을 걸어서 이제 추적을 할 수 있는 건데, 어, 지금 저희가 이렇게 보게 되면은 지금 이 박스는 이렇게 가로로 움직이잖아요. 가로로 움직이는 거는 이제 pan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박스를 보면은 이렇게 세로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움직임을 갖고 있는 거는 이제 tilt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로로 움직이는, 좌우로 가로로 움직이는 이 object를 만약에 tilt만 클릭을 옵션을 선택을 해주고 추적을 하게 되면은 추적을 못하게 됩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이 object는 가로로 움직임을 주고 있는데 옵션은 tilt, 그러니까 세로 움직임을 추적하려고 명령을 해주게 되면은 이 object가 가진 움직임과 다르기 때문에 추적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나요? 자, 추적을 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추적을 하다가 여기에서 멈춰 버립니다. 왜 멈추냐면은, 자, 지금 이곳에 추적 포인트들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프레임이 되다가 이쯤 오게 되면은 이렇게 검정색만 남게 돼요. 그러니까 더 이상 추적할 수 있는 어떤 대비나 차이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추적할 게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렇게 멈춰 버립니다. 그래서 아예 지금 보시면은 이 윈도우 자체가 움직임이 전혀 없죠. 가로 움직임을 갖고 있는데 이제 세로로 추적, 세로 움직임을 추적하라고 명령을 잘못 주기 때문에 이렇게 추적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초기화 시켜주고요. 이번에는 이 움직임과 맞는 펜을 선택을 해주고요. 추적을 한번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적을 해주게 되면은 자, 보시면은 이 오브젝트의 움직임과 마찬가지로 이 윈도우가 똑같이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선들이 있잖아요. 이게 바로 트래킹 데이터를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슬라이더를 가지고요. 이거를 좀 크게 볼 수도 있고 이제 작게 볼 수도 있는데, 보시면은 지금 이 펜이 가리키는 이 색상과 지금 이 라인의 색상이 같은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rotate 값은 이 노란색이죠. 이 마젠타색은 줌 값입니다. 지금 다른 선들은 이렇게 일직선인데 지금 보시면 유일하게 이 선의 값이 변경된 게 펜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펜만 선택을 해주고 추적을 해줬기 때문에 다른 값들에는 트래킹 데이터가 없고요. 이 펜의 값에만 트래킹 데이터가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점차 좌측에서 우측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선도 이렇게 증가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초기화를 시켜주고요. 이번에는요, 이쪽에 있는 박스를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박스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렇게 세로로 움직이는 게 바로 틸트 값인데요. 이 박스를 이쪽에 박스에 위치시켜 주고요. 자, 이번에 펜을 선택하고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펜은 좌우로 움직임, 가로 움직임을 추적하라는 명령어인데 지금 이 오브젝트는 세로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추적을 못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추적을 해주게 되면은 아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아무것도 추적할 데이터나 이런 대비가 없기 때문에 추적할 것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이렇게 멈춰버리게 돼요. 자, 다시 초기화 시켜주고요. 자, 이번에는 틸트 값을 선택해주고 추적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로 움직임을 잘 추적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트래킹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은 이 틸트 값의 이 하늘색, 파란색 색상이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 하늘색 색상에 있는 라인만 이렇게 키 값이 들어간 게 보이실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른 선들은 아무런 트래킹 데이터가 안 들어갔죠. 이쪽에도 보시게 되면은 값이 들어가지 않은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유일하게 이렇게 변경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 틸트 값만 나타내는 이 해당되는 값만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초기화를 시켜주고요. 이번에는요, 지금 진행을 시켜보면, 자, 이 박스를 한번 추적을 해볼 건데 위에 있는 오브젝트와 마찬가지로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이제 오브젝트예요. 그런데 차이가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오브젝트의 크기가 작았다가 점점 진행되면서 점차적으로 오브젝트가 커지는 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 이제 이 window를 이렇게 움직여 주고요. 이제 pan의 움직임을 가지고 있으니까 pan 옵션을 켜주고 추적을 한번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적을 해주면 어, 위치는 추적을 잘 해줘요. 지금 이 object는 커졌는데 이 window의 크기는 그대로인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금방 눈치채셨을 텐데요. 이 object의 크기가 커지니까 당연히 옵션을 줌을 켜줘야 스케일의 변화를 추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pan이랑 줌을 켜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추적을 해주게 되면은 object가 커지고 이 window도 이 object의 크기에 맞게끔 이렇게 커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그래프를 보게 되면은 자, 줌을 나타내는 이 마젠타의 라인이 이렇게 키값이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pan을 나타내는 이 라인에 키값이 들어간 게 보이실 수 있고, 아래쪽에도 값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변경을 시켜주면 pan이랑 마젠타 색상이 이 줌의 값만 이 값이 변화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당연하죠. 이제 pan을 켜주고 아, 줌 옵션을 켜줬기 때문에 당연히 그곳에만 키 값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초기화를 시켜주고 이번에는 이 아래쪽에 있는 object를 추적을 한번 해줘 보도록 할게요. 자, 진행을 시켜줘 보게 되면은 아, 마찬가지로 이제 가로 움직임을 가지고 이제 움직임이 있는데 이 object도 이제 좌우로 움직이는 가로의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데 차이점이 있다면 이렇게 약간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한번 추적을 해줘 볼 텐데 일단은 pan 기능만 켜주고요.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추적을 해주게 되면은 위치는 잘 추적을 해주는데 object는 회전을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 window는 전혀 회전을 하지 않고 있죠. 당연히 이제 rotate 값을 켜줘야 이제 이거를 추적을 해줄 수 있는데, 여기서 잠깐 설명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떤 tracker든지 간에 한번 다뤄보시면은 가장 좀 추적하기 어려운 데이터가 이 회전을 추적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 이거는 다빈치 리졸브 뿐만 아니라 모카프로나 다른 프로그램도 약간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 모카프로라는 프로그램에서는 이 회전을 추적할 때 이 회전값, 몇 도의 회전을 가지고 있는지 회전값을 줘서 좀 더 정밀하게 추적을 할 수가 있는데 다빈치 리졸브는 그 값이 없어요. 그래서 완벽하게 추적을 할 수 없다는 걸 사전에 좀 미리 말씀드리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otate 값을 옵션을 켜주고요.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적을 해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이 window도 이렇게 회전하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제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완벽하지 않죠. tracking을 하다 보면은 이 회전하는 값을 추적하는 게 가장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다빈치 리졸브의 tracker도 이 회전을 완벽하게 찾지는 못합니다. 물론 이거는 수정을 해서 얼마든지 보완이 가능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쪽에 보이는 박스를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경험이 좀 많이 없으신 분들은 혹은 이제 이제 막 이제 색보정도 하시고 트래킹 기능도 배우시는 분들은 어, 이 움직임이 뭘까 약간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움직임을 저희가 흔히 말할 때 약간 perspective적으로 움직인다, 약간 삼 차원으로 움직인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게 왜 삼 차원인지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아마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 샘플 이미지 만든 곳으로 가서 이 움직임이 어떤 건지 디테일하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이 움직임을 만든 이제 퓨전의 어, 퓨전의 이제 이미지인데요. 보시면은 제가 한번 플레이를 시켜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옆에서 좀 틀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에 축을 두고요. 이렇게 회전이 걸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움직임 자체가 쓰리디 공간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투디, 그러니까 이 차원적인 움직임이 아니라 삼 차원적인 공간 안에서 오브젝트가 변할 때 생기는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이 움직임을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확인이 쉽지만 이걸 정면으로 돌리게 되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이 움직임을 어떻게 추적해야 잘 추적할 수 있는지를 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추적하기 위해서 일단은 박스를 이렇게 움직여 주고요. Shift 키를 누른 다음에 선택해 주고 이렇게 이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 빈 공간 클릭하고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초기화 시켜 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추적을 해줄 건데, 맨 처음에 이제 이 움직임이 어떤 움직임인지 잘 인식이 안 돼서 예를 들면 pan, tilt, zoom, rotate까지 켜주고요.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추적을 해주게 되면은, 자, 보시면은 이 움직임에 맞춰서 윈도우의 크기나 여러 가지가 변화하긴 변화하는데 지금 굉장히 차이가 있는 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퓨전 탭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지금 이 움직임이 이 차원적인 움직임이 아니라 삼 차원 공간 안에서 움직임이 생길 때 이런 변화가 생긴다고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요, 초기화 시켜주고 쓰리디 기능을 켜주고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추적을 시켜주게 되면은, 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이 윈도우도 완벽하진 않지만 이 윈도우도 이 오브젝트의 모양과 기울기 여러 가지와 거의 맞게끔 움직임이 생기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이 움직임 자체가 삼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움직임이다 보니까 지금 이 tracker에다가 이 움직임이 아, 삼 차원 안에서 움직이는 움직임이야, perspective적인 움직임이야 라고 옵션을 켜주고 알려줘야 그에 맞게끔 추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안 켜주고 하게 되면은 추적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중요하게 알, 어, 알아야 될 게 있는데요. 뭐냐면, 그렇다고 만약에 예를 들면 모든 옵션을 꺼주고요. 만약에 쓰리디 기능만 켜주고 이게 perspective적인 움직임이니까 쓰리디 옵션만 켜주고 추적을 하게 되면 당연히 추적을 못하게 됩니다. 왜냐면 지금 이 움직임은 이렇게 이 차원적인 어, 공간의 이동도 있고요. 이런 틸트적인 움직임도 있고 사이즈의 변화도 생기면서 회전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움직임이 단순하게 이제 삼 차원 공간 안에 있는 움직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움직임이 복합적으로 들어있을 때는 그에 맞는 요소들을 다 선택을 해줘야 이제 추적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다시 초기화 시켜주고요. 여기에 축을 두고 아까 제가 퓨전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이쪽에 축을 두고 회전을 하고 있는데 이 회전 값을 꺼주고 추적을 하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제대로 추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번 추적을 해보게 되면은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rotate 값을 꺼줬더니 이 쓰리디 옵션을 켜줬지만 이렇게 굉장히 차이가 나게끔 추적하는 게 확인이 됩니다. 지금 이 오브젝트 자체는 지금 pan, tilt, zoom, rotate 이런 삼 차원적인 움직임까지 다 옵션이 켜져 있어야 이제 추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초기화 시켜주고요. 이번에는요, 이쪽에 있는 오브젝트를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사이즈에 맞게끔 만들어 주고요. 자, 이렇게 한번 지금 보시면은 플레이를 진행을 시키면 이렇게 점차 어, 커지면서 움직임이 생기게 되는데 이거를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이 영 프레임에서 이렇게 영역을 지금 이 영역밖에 보이지 않으니까 이걸 추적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역을 지정, 윈도우의 영역을 지정해 놓고 이제 추적을 하게 되면은 옵션을 일단은 다 선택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추적을 해주게 되면은 보시면은 이렇게밖에 이제 추적이 안 됩니다. 일단은 다시 초기화 시켜주고요. 이번에는요, 첫 프레임에서 시작을 안 하고요. 이렇게 끝 프레임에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축에서 좌측으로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보시면은 추적이 잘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물론 약간 이렇게 틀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건 수정을 하면 되니까요. 보시게 되면은 예, 정확하게 추적을 하는 거죠. 초기화를 시켜주고 쓰리디 옵션을 꺼주고 추적을 하게 되면은 약간 이렇게 더 많이 어, 이렇게 틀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좀 정교하지가 않죠. 이 움직임 자체는 약간 쓰리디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쓰리디 옵션을 켜줘야 되는 건데, 왜 그러냐면 이 이미지도 제가 아까 퓨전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 이미지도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쓰리디 공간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트래킹을 잘하기 위해서는 영상에서 추적하려는 오브젝트가 어떤 움직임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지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옵션을 선택하고 추적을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그냥 무조건 이 기능을 다 켜놓고 추적을 하게 되면은 어, 이 tracker가 혼동을 하게 되고 추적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추적하려고 하는 오브젝트가 어떤 움직임을 갖고 있는지 파악을 하고 그에 맞는 옵션을 선택해 주셔야 된다는 거, 그게 이제 포인트고요.